우리 강아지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신났어요. <laughs> 우리 블랙탄 강아지. <laughs> 야야야. 어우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어우. 매화. 매화 안녕하세요 해. <laughs> 양쪽에서 그냥, 아유. <laughs> 애들이 오늘 컨디션이 좋은가 봐요. 저렇게, <laughs> 이렇게. 아이고, 참. 노느라 정신없네. 아이고. 아이고. 우와. <laughs> 너무 격하게 싸운다, 야, 너네. 아이고, 우리 후크 강아지예요. 안녕하세요. 우리 담비예요. 아, 어디까지 올라오지? 블랙탄 강아지. 우리 매화. <laughs> 한 가지에 또 꽂혀가지고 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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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머, 어머, 내렸어. <laughs> 내렸다. 아이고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제 또 싸운다, 이거. 줄다리기! <laughs> 줄다리기 한다. 넷이서 누가 이기나? 줄다리기.
줄다리기. 초코 강아지 가운데서 저거 <laughs> 난리 났다. 자, 매화대 우리 담비예요. 근데 가운데 블랙탄이랑 초코 강아지가.
오, 3대1, 3대1. 3대1. 3대1.
<laughs> 아, 나 쟤네 왜 이렇게 웃기냐. 아우. 아, 우리 매화를 못 이겨요. 덩치상으로 힘이. 오, 오. 어우, 끈질겨요. 우리 강아지들도. 앉아, 앉아. 어머, 어머. 3대1? 어머, 어머, 어디까지 와.
오, 3대1, 3대1.
3대1. <laughs> 과연? <laughs> 얘 둥글게 둥글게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둥글게 둥글게.
오. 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귀엽다, 얘네. 어머, 미치겠다. 절대 안 눕네, 이거. 어머, 매화대 원래 담비인데 중간에서 저렇게 <laughs> 절대 안 나요, 저. 이야, 끈질기요. 다치겠다. <laughs> 예. 아주 끝까지 그냥. 누가 좀 놔라. <laughs> 어? 안 끝난다, 이거. 안 끝나. 야, 목줄 찢어지겠어.
오.
진짜.
아작났다, 목소리 아작났습니다.
자, 이제 좀 있으면 끊어지겠다. 저 벌써 찢어졌어, 저. 아주 절대 안 나요, 내 말이다. 아, 질겅질겅 씹으면서. 야, 애들 끈질기.
야, 제가 끝까지 안 들어오네.
어휴. 매화가 진짜 계속 물고 있고, 얘네들은 그냥 딸려다니는 것 같아요, 그냥. 야, 목줄을 찢어진다. 찢어져야 끝날 것 같아요, 목줄을 저. 어머! 소리가, 방금 소리가, 찢어지는 소리가 났는데. 야, 얘들아, 이빨 부러진다. 자, 아주, 아직도. 와, 진짜 끈질기다, 얘네도. 끈질? 저 가운데 흑구 강아지. 놀 때, 매화가 약간 놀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.
3대1. 3대1. 매화 꼼짝거리네.
오, 이제 털다, 털어.
오.
야, 매화 진짜 끈질기다. 절대 한 번으로 안 놓네. 우리 흑구 강아지는 나갔어요. <laughs> 야, 제 담비도 고집 있네, 저. <laughs> 달리기 아니야. 야, 야, 넘어져. 야, 매화랑 담비가 끝까지 안 나요. 예, 후꾸는 이미 나갔고. 끝까지 그냥. 아유, 후꾸는 그냥 범순이 견사로 들어가 버리네. 야, 아들아, 그만해라. 진짜 끊어지는 소리 난다. 어머머머. 오, 매화가 뺏겼습니다.
협공에 의해 결국.
다시 몰았습니다. 안 끝났는데요, 이거. 야, 다시 나왔어. 어이씨고. 매화 도망가! 야, 진짜 안 놓네, 안 놓아. 야, 이번에는 위치가 바뀌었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우리 흑구 강아지는 이제 흥미를 잃었나 봐. <laughs> 귀여워. 야, 안 힘든가? 지금 몇 분째 <laughs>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재밌나 보다. 진짜 저게 끊어져야지 이제 안 싸울 것 같은데. <laughs> 뺏겼다. 저 목줄 갖고 노는 영상을 지금 8분째 찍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소리가 나니까. 아, 간다? 뺏겼다. 매화가 차지했어요.